돈복을 좋아지게 만들고 또 사람의 그 운을 상승된 그 운으로 전개시켜줄 아주 그 간단한 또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손가락을 보시면요, 손을 그 그림처럼 가지런히 그 모아주신 상태에서 시작은 그 엄지손가락 그 지문 부위를 다른 그 네 손가락의 그 지문 부위에 닿은 상태에서 교차시켜 주시는 겁니다. 미끄러지듯 해주시면 됩니다. 손가락끼리 그 닿는 그 부위가 미끄러지듯이 떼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. 이 방법은 오전에 1분 정도로 한 번, 또 오후에 또 1분 정도로 한 번, 그래서 하루에 오전 오후에 그 한 번씩 해주시면 돈복의 그 개선, 또 운의 그 개선 효과라는 그 풍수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또 쉽게 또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. 오행부여에서 그 엄지는 오행의 목입니다. 개선 효과를 상징을 합니다. 여타의 그 운을 이끄는 우두머리의 그 암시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엄지가 검지를 자극을 줄 때는 그 감정의 개선 효과를 불러드립니다. 엄지가 그 중지를 교차할 때는 사람의 그 판단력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요. 엄지가 그 약지를 교차할 때는 금전운과 그 가족관계 그리고 대인관계에서 그 개선을 불러드립니다. 엄지가 또 새끼손가락을 교차할 때는 창조적인 그 영감의 개선 효과를 불러드립니다. 삶의 그 영역에서 또 폭넓게 그 풍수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. 아침에 해줄 때는 그 하루 일의 그 순조로운 또 질서 있는 그 성취를 암시하고요. 저녁에 해줄 때는 그 안정되게 또 사주체의 그 개인 각자에게 뿌리내리게 하는 그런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돈복 터지고 또 운이 그 개선되는 그 풍수 방법으로 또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